자, 그랬다가 노무현 정부 초반에 들어오니까 주춤했어요. 여러분들은 노무현 정부 때 집값만 많이 올랐다는 생각만 갖지, 왜냐면 이제 그 시점, 그 시점에는 다 기억하겠지만 이제 기억을 되살려보는 차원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초반에는 좀 잠잠했잖아요. 그러다가 또 급등했죠. 기울기가 상당히 가파르잖아요. 여기가 계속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응? 자, 그러다가 이명박 정부 들어와서 뭐가 있었어요? 그렇죠. 리먼 브라더스 사태 해서 국제금융위기 있었죠. 예. 그런데 해서 이게 떨어졌습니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짧은 기간에 이만큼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때 상당히 경제 상황이 안 좋다고 했는데 보세요. 기간이 짧습니까? 깁니까? 불과 육 개월이었습니다. 육 개월. 즉 떨어졌다가 불과 육 개월 만에 반등이 시작됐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국제금융위기 있고 나서 상당히 가격이 떨어졌다, 그때 떨어졌다는 것은 맞아요. 맞는데 제가 강조하는 포인트는 뭐냐? 여기도 마찬가지지만은 여기도 일 년도 안 돼요. 여기도 한 육 개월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다시 반등하기 시작한 게. 응? 제가 마-, 말씀드리는 게 뭐냐? 폭락기가 있긴 있었는데 그 폭락 기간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짧았다. 그렇지만은 침체기는 이 년, 삼 년도 걸려요. 이, 이거 같은 경우는 약간 하락기지만은 침, 침체기잖아요. 응? 자, 이 침체기는 길면 삼 년도 걸린다. 그지만 폭락기는 채 일 년이 안 된다. 그러면 폭락기가 채 일 년이 안 되는 이유가 왜 그럴까요? 어, 어떤 이유로 폭락기가 그렇게 육 개월이나 일 년도 안 된다고 생각하세요? 주택경기가 죽으면 내수경기 침체로 바로 직결되기 때문에 정부가 절대 수수방관하지 않습니다. 외부 요인, 아이엠에프나 음, 국제금융위기도 어떻게 보면 외부 요인이 강했던 거고, 음? 어떤 정책의, 정책 당국자의 어떤 실패도 있었지만은 그런 거기 때문에 정부가 절대 손 놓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폭락 기간이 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금년 하반기에 서울의 집값이 떨어진다고 합시다. 그냥 폭락한다고 합시다. 정부가 가만히 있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박근혜 정부, 박근혜 정부 때는, 나 이명박 정부에서는 여기까지 이천십사 년까지, 이천십사 년까지 서서히 좀 떨어지는 추세였어요. 서서히 떨어지는 추세. 그리고 나서 이천십사 년부터 올라가기 시작했죠. 응? 그러면서 잠시 이제 박근혜 정부 그 탄핵 시기 때 약간 주춤하다가, 아? 거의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는 게 확실한 시점부터는 또 급등했죠. 예. 급등했다가 팔 이 대책 나오니까 한 한 달 반 정도 좀 조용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급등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삼월 말까지 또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사월, 오월 두 달 동안 가격이 그냥 정체 현상이에요. 하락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전체 서울의 평균 가격 뭐 따져보면은 그냥 보합 상태를 좀 유지하고 있어요. 즉 보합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는 아까도 제가 서두에 얘기했듯이 여러분들처럼 눈치 보기 하고 있다 이거죠. 근데 이런 눈치 보는 시간이 오래 안 걸린다는 거죠. 팔 이 대책이 나오고 나서도 눈치 한 달 보름밖에 안 봤다고요. 한 달 보름밖에 안 봤어요. 그래서 제가 제 강의에 여기 자주 오신 분들 뭐라고, 최근에 강의할 때 뭐라고 그래요? 제가 금년 칠월 이후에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다시 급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그냥 말로만 하면 여러분들이 설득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몇 가지 자료나 이런 걸 가지고 금년 하반기 시장에 칠월 이후에 다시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또 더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확률적으로 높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좀 시기별로 좀 더 좀 자세하게 설명 좀 드릴게요.